이문동 얘기했는데 이문동 얘기 한번 다시 해주세요.
이문동.
예.
이문동 고개 있지.
예.
거기에 보면 그 육교가 하나 있어.
예.
이문동 육교라고 그래. 그거 딱 건너가면 좌측으로, 우측에서 좌측으로 건너가면 동산이 하나 있어. 높지가 않고 시내 동산이 해봐야 뭐 거기에 나무가 꽉 차 있다고. 그리고 그 밑으로 쭉 내려가면 연탄 공장이 있었고, 연탄 공장으로 들어가는 그 연탄 운송하는 철길이 보인단 말이야. 그리고 그때는 집들이 많이 없고, 그 안에 들어가면 이제 그 들어가는 길이 우회가 있어. 그 알고 보니까 거기가 이제 대공분실이야. 그냥 아버지가 한테 이제 거기를 가신다고 그래갖고 이제 따라갔지. 그때는 뭐 그 도로가 전부 자갈길이야. 비포장. 그리고 가게가 그 밑으로 가서 우측으로 들어가서 이제 식당도 몇 개 있고. 개발이 많이 안 됐을 때 그때. 달구지가 그 길로 넘어다니고 그랬으니까 찾길 그 달구지가. 그 안에 들어가니까는 거기가 이제 처음에는 대공분실인지를 몰랐지. 아버지가 그거 뭐 만날 사람이 있다고 그걸 가신 게야. 그래 이제 우리 보자 저 고창수, 이맹복이 나 거기서는 이제 아버지가 화장실만 가도 따라갈 정도로 그렇게 보좌를 했으니까 달라붙었지. 왜 어디 가십니까? 그랬더니 뭐 누구 좀 만나러 가고 그러더라고. 그 누굽니까? 그러니까 니 알아 뭐하게? 아니 뭐 알고 싶나? 아니 뭐 특별하게 알려고 하는 게 아니고 어디가 누구 만나는지 또 궁금하지 않습니까? 그거 한번 물어봐도 안 되겠습니까? 그랬더니 그래, 나 아는 사람이야. 그 친구입니까? 그랬더니 아, 친구라고 볼 수도 있고 뭐 그래 그저 그래. 거기서 끝났지. 그래 따라 들어갔는데 아, 건물이 예사 건물이 아니더라고. 옛날 그 돌집 있잖아. 돌집이고 그 벽돌로 싸가지고 그 칠을 하나 해놓으니까 뭐라 할까.
국방색 있잖아, 그저 근데 그런 색깔보다 조금 약한 거.
음, 음, 음,
한마디로 뭐 희죽구리한 거.
음,
색깔로 말하면 회색이 약간 섞여가지고 뭐
음.
옷도 보면은 그 회색 다 낡은 거 있잖아.
네,
빛 발해가지고 그런 색깔 비슷한 걸로 칠해놓고 아 건물이 집이 꽤 여러 채 있더라고.
네, 네. 음,
뜨문뜨문 여기저기 있고 그 터가 꽤 넓어요.
음, 음,
그 뭐 울타리처럼 나무는 꽉 차 있고 그 안에가 건물이 있는데
음, 음,
그 안에 이제 만나러 들어가는데 저 뭐 사복한 사람들 있고 까만 차들이 쫙 있고 뭐 차가 들락날락 들락날락 하더라고.
음, 음,
뭐 현역들이 그 검문 지키는 것도 아니고 저 뭐 사복한 놈들이 새카만 옷 입은 놈들이 보채 서고 그 안에서 활동한 놈들이 뭐 눈깔이 뭐 팽이 돌아가시 돌아가는데 우리도 뭐 특수교육 받은 놈인데 눈깔이 뭐 멀뚱멀뚱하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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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같이 돌렸지 뭐.
음,
그 지나가면서 뭐 똑바로 걸어가도 옆에 건물을 우리가 다 눈깔 돌려가지고 뭐 이리저리 다 보지.
음, 음,
그 지나가면서 눈 마주치면은 씨발 그놈이나 그놈이나 별 볼일 없지 뭐.
음, 음,
우리가 더 셌으면 셌지. 예? 눈에 초점이 더 셌으면 셌지 약하진 않거든. 그리고 인명복이 눈깔이 또 보통이 아니거든.
음,
<laughs> 아, 저 새끼들 또 예산놈이 안 들어오는구나 했겠지.
음, 음.
예? 야, 저 눈깔 보니까 저 보통 놈들이 아니구나 했겠지.
남영동 대공무실도 가봤어요?
그럼.
그러면 또, 저, 용산에도 대공, 그, 저, 보면 저, 정보부가 있었다면서.
정부, 중앙정보부 소속이야.
예? 중앙정, 용산에도 있었죠.
용산에 있었고.
그러면 태희 아버지하고, 저, 아버지하고, 그, 용산도 많이 갔다 왔다 하더라고.
그리고 그 이문동 그 대공무실이 먼저 있을 거야, 거기가.
음,
그쪽으로 따로 만들었을 거야, 그거.
예. 그러면 이제, 태희 아버지 말씀이 자기는 용산 안기부에서 제대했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더라고요.
안기부에 있었다고?
안기부에서 제대했다 이러더라고요, 자기가.
거기서 제대했다고?
예.
그 대공분실인데.
대공무신데 자기가 그것을 제대했다 하더라고. 그 몇 년도 제대합니까?
어,
88년도 제대했다는데, 88년 제대했으면
어. 88, 88이면은 올림픽을 어때야, 노태 때.
노태우 정부 때죠. 근데 어떻게 중사로 제대하냐고. <laughs> 말이 안 되잖아.
좌천됐구만.
예?
좌천됐어.
네. 그러니까 뭐,
계급 다운해갖고 제대를 시켜버렸구만.
예. 그래가지고 이제
그 아버지 이문동 만나러 가는 사람이 차씨야, 차씨. 한번 기록이 있나 찾아봐라.
예.
이름은 내가 자세히 모르겠어.
아니, 저 보면 책에 뭐 차씨가 또 여러 명 있어.
어, 어.
아버지가 기록한 책에.